은혜로운 찬양 영어로 쓰기 16번째 찬양 주품에 품으소서 Still. 주품에 품으소서 영어 제목은 Still입니다. 오늘 은혜로운 찬양 16번째 찬양으로 준비했습니다. 성경 말씀 영어로 쓰기는 지금 제가 또 다른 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만 은혜로운 찬양을 계속 올리겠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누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정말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 제가 따로 설명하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정말 유명하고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저는 이 찬양만 생각하면 간증 하나가 떠오릅니다. 이 찬양에 꼭 맞는 간증. 캐나다의 40대 초반에 그 성공한 사업가 집사님, 뇌종양으로 돌아가신 분이신데요. 정말 교회 봉사 열심히 하시고 신앙 좋으시고 아름다운 아내와 두 딸, 그 다음에 많은 그 성공한 사업가 집사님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이 찬양에 꼭 맞는 간증을 하고 돌아가셨는데요. 이제 악성 뇌종양으로 목사님께서 방문하셨을 때 이 집사님께서는 목사님 제가 부러우시죠? 내 이 그 뇌종양은 내 이 완악한 마음의 암을 고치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신 내 머리의 약입니다. 이렇게 이제 목사님한테 항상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정말로요. 그래서 제가 부러우시죠? 나의 그 완악하고 패역한 마음의 암을 고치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신 내 이 약입니다. 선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제가 부러우시죠? 하고 이제 담담하게 이제 돌아가셨다는 집사님의 간증이 떠오릅니다. 정말 거친 파도 날 향해 오고 폭풍 가운데서도 잠잠하게 주님을 보고 주님 안에 거한 집사님, 그분을 생각이 참 오늘 강렬하게 드는데요. 자, 오늘 은혜로운 찬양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늘 찬양 1단계 공부해 보겠습니다. Hide me now under your wings. 주품에 품으소서. 한글 가사는 제가 건드리질 않겠습니다. 워낙 많이 불려왔고 은혜로운 찬양이기 때문에 대신 영어 가사를 제가 따로 번역을 해드리겠습니다. Hide me now. 지금 나를 숨겨주십시오. 그런 말이죠. 어디에요? Under your wings. 당신의 날개 아래에.
Cover me within your mighty hand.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Cover me, 나를 덮어주십시오. 자, within 뭐뭐 안에, within your mighty hand. 자, mighty는 강력한 힘센이죠. 당신의 힘센 손 안에.
Hide me now under your wing. Cover me within your mighty hand.
자, 다음으로 2단계 공부하겠습니다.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자, ocean은 바다죠. 그래서 when the oceans rise, 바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자, 폭풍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And thunders roar. Thunder 천둥이죠. 천둥 번개가 roar, 으르렁거리는 겁니다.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자, soar는 날아오르다. 나는 날아오를 것입니다. I will soar. 누구와 함께요? With you. 당신과 함께. 자, 어디로요? Above the storm. 자, above는 위에, 폭풍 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flood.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자, flood는 홍수, 대범람을 말하는 거고요. 아버지, 당신은 왕이십니다. Over the flood. 그 대범람 위에 그런 말이죠. I will be still and know you are God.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나는 잠잠할 것입니다. I will be still and know, 알 것입니다. 자, 무엇을요? You are God. 당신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Hide me now under your wing. Cover me within your mighty hand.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flood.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
자, 마지막 3단계 공부해 보겠습니다. Find rest my soul in Christ alone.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자, 두 가지 번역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동사가 먼저 왔기 때문에 명령문으로 내 영혼의 안식을 찾아라. 어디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In Christ alone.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요. 주어가 생략돼서, 주어 I가 생략돼서 나는 find rest my soul. 내 영혼의 안식을 찾습니다. 어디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후자의 번역을 선택하겠습니다. Know His power in quietness and trust. 주능력 나 잠잠히 믿네. Know His power, 그의 능력을 압니다. 어디에서요? In quietness and trust. Quietness는 고요함, 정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고요함과 신뢰 안에서.
Find rest my soul in Christ alone. Know His power in quietness and trust.
자, 오늘 찬양 주품에 품으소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1절부터 2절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듣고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저는 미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샬롬.
Hide me now under your wing. Cover me within your mighty hand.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flood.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
Find rest, my soul, in Christ alone. Know His power in quietness and trust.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flood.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